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민영쌤이 여기 저희 스튜디오에 와주셨는데 다들 근데 뭐 하실지 짐작하시겠죠?
너무 오랜만이에요. 알죠?
<laughs> 생기부 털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
네, 제가 오늘은 연고대 경영학과에 이 학번으로 입학한 새내기들의 생기부를 털어보러 왔는데요.
그럼 모셔볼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걸 보, 이걸, 보, 이걸 직접 느끼셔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머리가 여기 있어.
어, 장난 아니게 훤칠하세요.
키가 엄청 크서, 크셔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진짜. 그러면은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연세대학교 경영학과에 입학한 이 학번 백강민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고려대학교 경영대학 이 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정재경입니다.
이 학번이라니.
어.
그러면 두 분은 어느 전형으로 입학하셨나요?
아, 저는 연세대학교 활동 우수형으로 입학했습니다.
저는 고려대 학교장 추천 전형,
네, 학종이랑 교과형 학종 이렇게 합격을 하셨네요.
제가 잘 알지 못하지만 한번 경청하면서 생기부를 한번 잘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싱!
고고싱!
<laughs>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생기부 털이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 학년도 입시가 되면서 변화된 것들이 있죠.
네, 일단 크게 두 가지가 바뀌었는데요. 첫 번째는 수시 정시 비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이, 삼 년 전 입시까지만 해도 수시 비중이 칠십 퍼센트를 넘었는데 올해부터는 수시가 육십 퍼센트로 조금 축소가 됐죠. 그리고 반대로 정시가 사십 퍼센트로 늘었어요. 그리고 이 수시를 다시 교과랑 학종으로 구분을 해보면 교과가 이십오 퍼센트, 학종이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정시가 사십 퍼센트 정도라고 이제 상위권 대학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입에 반영되는 생기부의 항목이 조금 바뀌었죠. 이십사 학년도부터는 개인 봉사, 그리고 수상, 독서 이렇게 세 가지가 미반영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전히 중요한 자율 동아리 진로 그리고 세특을 되게 열심히 챙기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세특, 여기에 중요한 건 여러분도 다 아시니까 우리 우수 모범 사례인 학생들의 생기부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경 학생이 아까 어떤 전형으로 입학했다고 하셨죠?
저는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입학했습니다.
네. 흔히 다른 학교에서는 학추라는 이름이 교과 백 퍼센트 전형으로 실시가 되는데 고려대는 특이하게 서류를 이십 퍼센트 보는 전형으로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교과치고는 생기부 반영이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전형이기 때문에 저희가 모범 사례로 같이 모셨습니다.
두 분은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내가 학교 생활을 하면서 생기부 관리를 잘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일, 이 학년 때는 좀 떨어졌는데 삼 학년 때 되게 열심히 해서 따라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활동을 채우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생기부를 채울 수 있는 활동이라면 최대한 다양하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고 또 양을 늘림으로 인해서 생기부의 질까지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생기부 관리를 나쁘지 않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겸손하시네. 자, 그러면 우리 보조로 와주신 유디님, 제가 생기부 어떻게 털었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학업 역량, 학업 태도, 개인 소양.
맞아요. 맞아요. 학업 역량은 주로 내신을 보고요. 학업 태도가 생기부 내용, 창체랑 세특을 보고 개인 소양이 봉사랑 리더십을 보는 항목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음.
자, 그럼 첫 번째로 학업 역량부터 봐야겠죠. 이게 이제 가감 없이 여러분들의 내신을 뜯어보는 시간인데 강민 학생부터 이제 표를 보면 총 내신은 일 점 칠사지만 아마 일 점 칠사인 친구들 중에 되게 많은 가산점을 받았을 확률이 높아요. 왜일까요?
오.
이 학년 이 학기랑 삼 학년 일 학기 때 성적을 많이 올려서
많이 올려서 상승곡선을 통해서 아마 가산점을 많이 받았을 텐데 진짜 상승곡선의 정석이에요.
근데 이게 막학기 올라갈수록 올리기 더 힘든 거 아시죠?
더, 더 힘들잖아. 그래서 제가 이거 내신을 제가 입력해서 계산하거든요. 보니까 계속 오르는 거예요. 이 학년 이 학기 때 일 점 일이 나왔길래 와, 삼 학년 일 학기도 일 점 영이면 진짜 레전드다 이랬는데 진짜 일 점 영이더라고요. 입력해보니까.
저랑 정반대의 곡선을 그리셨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재경 학생의 내신을 띄워보면 총 내신은 일 점 육칠이지만 일단은 상승 곡선을 보여줍니다. 첫 학기 때 조금 이제 적응을 못했던 감이 있고 일 학년 이 학기부터는 계속 페이스를 찾은 느낌이죠. 그래서 총 내신으로는 일 점 중반에 준하게 봤을 텐데 사실 재경 학생이 깡패예요.
네.
이 수학 내신이 깡패인데
진짜. 네. 그거밖에 안 보여요, 지금. 이 생기부에는.
근데 수학 성적이 일 점 영, 네, 이 등급을 한 번도 안 받아봤다는 뜻이죠.
네. 그쵸.
상경 계열에서 수학 성적을 되게 많이 보니까 그 부분에서 가산점을 엄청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특히나 요즘은 수학 내신을 문이과가 같이 내니까 뭐 요즘 일 점 영은 사실 몇 년 전으로 치면 훨씬 더 가치가 크죠.
음.
어떻게 이렇게 수학을
그러게요.
어, 저는 이제 선배들이 경영학과 갈 때 제일 중요한 과목이 수학이라고 많이 말씀하셔가지고 기출문제집을 제일 많이 풀었고 내신할 때 틀린 문제를 반복하는 식으로만 계속 했던 것 같은데 한 네다섯 번씩 봤던 것 같아요.
맞아요.
공부할 때.
어, 그러면 완전 반복을 많이 하는 게 좀 도움이 됐던 거네요.
네. 네.
그 강민 학생도 사실 말이 상승 곡선이지 이 점 삼팔에서 일 점 영은 진짜 쉽지 않거든요. 이거 어떻게 올릴 수 있으셨는지.
진짜.
어, 사실 저도 수학이 가장 큰 문제였기 때문에 수학을 일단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어서 성적을 올린 다음에 다른 과목들은 차근차근 하나씩 정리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
음. 진짜 수학이 사에서 일이 됐잖아요.
진짜.
사실 뭐 일 점 육, 일 점 칠 이렇게 들었을 때는 연고대 경영을 쓰기에 높은 내신은 아니거든요. 플러스를 받을 법한 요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이랑 지금 고삼들까지는 수상 실적이 대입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수상을 통해서 내신을 보완해주기도 해요. 근데 제가 신의 한 수라고 느꼈던 게 강민 학생은 수학이 사가 있었던 게 조금 찝찝했었거든요. 근데 또 기똥차게 수학 수상을 이렇게 받으셨더라고요. 근데 사실 일 등은 몇 명한테 줬죠?
한 명한테.
와, 아마 수상 실적도 크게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아유.
음. 자, 그러면 이제 학업 역량을 다 살펴봤으니까 다음은 학업 태도 맞죠?
맞아요. 창체랑 세특으로 나눠서 볼 텐데 재경 학생이 일 학년 때는 생기부를 잘 안 챙기셨다고 이제 스스로 고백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네.
재경 학생의 동아리부터, 일 학년 동아리부터
서가 정배열 시 본인의 일이 끝났어도 친구를 적극적으로 돕는 배려심이 있어 부원들의 신뢰를 받음. 정기 간행물 수집 및 등록 작업, 학생 이용자들을 위한 자료 참고 봉사활동 역할을 함.
요거 잘 기억 나시나요?
기억나는 게 네.
<laughs> 잘 기억 안 나죠? 아마 요 정도 내용이면 동아리 시간에 뭘 한 거예요, 이제 학생들이. 그걸 이제 단순히 묘사해서 입력한 느낌이 나죠. 이제 요렇게 단순히 활동이 묘사가 되면 가산점을 받기 조금 어렵긴 하죠. 잘 챙기면 어떻게 되냐. 강민 학생이 일 학년 동아리를 읽어주실게요.
기준금리와 관련된 용어들의 의미와 기준금리 변동이 경제에 미치는 효과 및 물가 안정과 금융 안정을 위한 한국은행의 역할을 잘 설명하며 안정적인 경제 성장과 발전을 위해 적절한 경제 대책의 필요성을 강조함.
어, 스스로 보기에 어떠신가요?
잘 쓴 것 같네요.
<laughs> 누가 일 학년 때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 칼럼을 읽고 동아리에 써요. 그래서 저는
전 지금 들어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사실 동아리 선생님이 자료를 많이 제공해 주신 걸 바탕으로.
그러니까 확실히 학교에서 생기부를 열심히 챙겨주신 흔적이 드러나고 이제 학과랑도 연관성이 깊고 그다음에 특정 주제들에 대한 공부한 내용과 본인의 생각이 드러나죠.
네.
이거는 논외인데 재경 학생의 일 학년 진로 활동을 보면 이때는 꿈이 아나운서셨나 봐요.
아, 이게 <laughs> 꿈 발표 대회를 갑자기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중학교 때 꿈이 아나운서였는데 중학교 때 꿈 발표 대회 했던 거를 그냥 피피티를 그대로 써서 했는데 넣어주셨더라고요, 생기부에.
어... 대박. 어, 진짜요?
아,
저도 이거 삼 학년 때 알아가지고 들어간 지 깜짝 놀랐어요.
어, 진짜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의도치 않게 들어간 것 같기는 한데 특정 학과랑 연결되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바꿔 생각하면 입사관이 봤을 때 이걸 매력적으로 보지 않는 거죠.
음.
생기부는 대학이 보라고 만드는 거니까 좀 의도적으로라도 학과에 맞춰서 관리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삼 학년 생기부를 좀 보니까 이제 두 분이 이제 이 년 동안 좀 생기부 짬이 생기셔가지고 완전 이건 거의 만렙이세요.
맞아요. 삼 학년 때는 두 분 다 너무너무 잘 챙기셨고 네, 재경 학생의 삼 학년 진로.
학급 특색활동 진로 프로젝트에서 브랜드 아이덴티티 분석과 차별화된 사운드 마케팅을 주제로 하여 연구함. 직접 다른 음악을 이용한 영상물을 제작하여 소비자들의 반응을 실험함.
거의 뭐 그냥 어떤 기업의 그 사운드 마케팅을 주관하는 팀장 같아요.
진짜 무슨 저는 기업에 관한 걸
<laughs> 팀장이에요, 팀장. 사실 사례 조사까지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데 편집을 해서 반응을 조사를 했다는 거죠.
설문을 했다는
네, 그 유명한 광고 음악을 지운 다음에 제가 거기에 어울리는다고 생각하는 음악을 새로 넣어서 쌤한테 이제 보고서로 드렸었어요.
뭐 너무 재, 재밌어 보이고 이렇게 뭔가 막 편집하고 본인이 나서서 프로젝트식으로 해봤다는 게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교수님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음. 맞아.
네.
이게 내신 챙기면서 이런 것까지 하기 쉽지 않거든요.
삼 학년 때 지금도 꿈이 마케터라고 하시니까 아마 이때 찐으로 동기부여가 돼서 하셨지 싶어요.
그니까
아, 그러면 혹시 그 프로젝트를 좀 떠올리고 싶어 하는데 감이 잘 안 오는 후배들한테 이제 어떻게 이런 걸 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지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를 확실하게 한 개를 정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그 분야에서 키워드를 가지고 그 논문 사이트 같은 게 있는데 검색창에 키워드만 쳐도 막 관련된 논문이 거의 한 사백 개, 오백 개씩 뜨니까 거기서 마음에 드는 제목 있으면 들어가서 읽어보고 거기서 더 발전시켜서 발표하고 그런 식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물어보길 잘했네요. 그러면 이제 강민 학생.
기업정보 분석을 통한 벤처기업의 상장 여부를 머신러닝을 통하여 예측해 보기로 함. 경제나 경영에 보다 더욱 진보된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힘.
이것도 이미 여의, 여기 여의도야 지금.
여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여의도 지금.
음. 근데 이게 그 사 차 산업혁명 떠오르면서 머신러닝이 엄청 떠오르는 이슈였는데 그거랑 경영 관련해서 엮었다는 게 일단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하잖아. 그러니까. 네, 접근도 되게 교수님이 흥미로워할 법한 접근이라고 생각을 했고 뭔가 모델을 직접 만들고 그와 관련된 내용 조사란 게 명확히 들어가죠.
네. 음.
뭐 어떻게 보면 요즘 많이 쓰는 주제지만 확실히 차별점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분 다 뭐 심층성에서 어마어마한 점수를 받으셨겠죠. 전공적합성도 높고.
다 살펴봤으니 세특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요것도 일 학년 때랑 삼 학년 때를 구분해서 보려고 하는데 일 학년 세특은 못 쓰는 게 국룰이에요. 두 분이 그래도 일 학년 때 챙겼던 게 재경 학생은 통합사회.
창업 프로젝트에서 돼지고기 식당을 창업하고 경쟁사와 마케팅 전략을 조사함. 일상생활 속에 마케팅이 깃들어 있음을 강조하고 유명 브랜드의 마케팅 사례를 제시하여 학우들의 흥미와 이해를 도움.
요거 정도가 신경 써서 쓴 세특 느낌이고 그래도 조금 일 학년스러운 건 특정 홍보 전략이나 뭐 사례에 대해 아주 이제 근거를 제시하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알아본 느낌이 드는 정도로 기입이 되어 있죠. 강민 학생이 조금 일 학년 때 신경 썼던 건 국어.
이후 황만근은 이렇게 말했다에 나타난 농가 부채 문제가 발생하게 된 사회적 배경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함. 우루과이 라운드와 더블유티오 체제하의 농촌 현실이 잘 드러난 부분을 발췌해 친구들에게 전달함.
되게 독창적이에요, 뭔가.
어, 맞아.
흔히 연결하는 그런 소재가 아니라서 아마 입학사정관 분들도 되게 흥미롭게 보셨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만렙이 된 걸 봐야겠죠.
연구 보고서 작성하기에서 디지털 사이니지의 연령별 효과, 성별에 따른 공간 마케팅 인식 정도를 탐구함. 직접 제작한 질문지로 가설을 검증하며 응용력을 발휘함. 향후 마케팅 트렌드를 고민하고 공간 마케팅과 음악적 요소 결합의 효과를 후속 연구 주제로 계획하는 등 기획력이 뛰어남.
확실히 좀 만렙을 찍은 느낌이 나죠. 하나의 주제를 설정해서 공부하고 끝이 아니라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어요. 유기성 있게 여러 가지 주제들을 탐구한 흔적이 느껴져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궁금했던 게 이렇게 연구를 하고 싶어도 이렇게까지는 안 써주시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선생님이랑 소통은 어떻게 하셨는지.
보고서 같은데 저는 항상 쓸 때 빨간색 글씨로 이거 꼭 써주세요 라고 <laughs> 항상 이렇게 써서 드렸거든요, 선생님한테.
아...
그랬더니 여기 다 잘 넣어주시더라고요.
그 친절하게 딱 그 강조를 한 게 조금 도움이 된 거군요.
네, 들어갔으면 좋겠는 부분을.
이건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사실 사회문제 탐구 어, 가장
오, 좋아요. 근데 그게 딱 세특 쓰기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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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계에서의 블록체인 기술의 유용성과 투자에서의 영향을 주제로 블록체인 기술이 도입될 때 회계의 효율성과 신뢰성이 어떻게 높아질 것인지를 알아보고자 하는 연구 계획을 세움. 대법원 양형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실제 판결에는 양형 기준에 따라 형량이 가중 또는 감경됨을 형량을 직접 선고해보는 과정에서 깨달음.
두 분 다 그 관심사가 되게 쭉 이어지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두 분은 사실 어떻게 보면 다양성은 좀 떨어질 수 있는데 한 분야를 아주 명확히 파는 스타일의 생기부를 관리를 하시는 것 같고, 대법원 부분은 사실 경영이랑 살짝 관련성이 떨어지잖아요. 근데도 법원 관련해서 또 나름 열심히 조사한 내용이 들어가 있죠. 근데 생기부 관리를 할 때 너무 한 학과에 대해 맞출 필요는 없고 관심사가 두세 개 정도로 흩어져 있더라도 그 각각의 내용에 깊은 내용을 보여주면 입사관들이 충분히 좋게 봐주니까 너무 한 개만 파야 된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수행평가나 이런 걸 세특에 많이 반영해 주시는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꼭 수행평가를 하면서 이게 세특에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고 되도록이면 진로와 관련해서 하는 쪽이 좋다고 생각하고 보고서가 됐든 수업 시간에 발표를 하든 많이 참여를 해서 세특의 양을 늘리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늘 염두에 두고 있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그럼 저희가 이제 학업에 관련된 건 다 살펴봤으니까 개인 소양으로 넘어가 볼까요?
사실 개인 소양은 예전에 비해 중요도가 좀 떨어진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이제 수업을 비대면으로 해버리니까 할 수 있는 활동이 조금 제한적이죠. 그래서 리더십도 그렇고 봉사도 사실 이제 마땅히 봉사를 대면으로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저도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코로나 시국인데 봉사 어떻게 채우냐고.
그러니까.
저는 아름다운 가게에서 거의 육십 시간, 칠십 시간 가까이 봉사를 했는데요. 아름다운 가게에서 계속 하는 와중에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아, 아, 다 초반이구나.
네네.
전 사실 일 학년 때는 주민센터 같은 데서 있는 봉사활동을 하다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확 줄어서 주민센터 같은 데 자주 연락해서 혹시 봉사활동 할 게 있는지 확인을 해서.
응. 어, 발로 뛰셨네요.
네.
어, 근데 코로나 와중에도 두 분 다 열심히 챙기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확실히 의지를 갖고 좀 발로 뛰시니까 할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뭐 학교 봉사 충실히 하시고 비대면으로 할 법한 게 있으면 조금 하시고 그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고일, 이는 안 들어가니까 친구들은 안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백사십.
그리고 리더십 맡은 이제 직책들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이 학년하고 삼 학년 때 반 부반장 했었고, 그다음에 삼 학년 때는 경영동아리 기장 했었어요.
음.
저는 일 학년 일 학기 때 학급 부회장 한 번 하고 딱히 특별한 활동이 없어서.
네. 그래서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정교 회장 이렇게까지 하면 가산점을 조금 줘요. 그래서 물론 하면 좋기는 한데 뭐 이 정도 내신에 이 정도 생기부면 리더십이 막 크게 없어도 붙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플러스 알파 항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처럼 두 분을 한 번에 털어주신 건 처음이었는데 <laughs> 그러면 강민님이랑 재경님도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저는 생기부가 안 좋아가지고 오기 전부터 피디님한테 걱정 많이 <laughs> 했었는데 민용쌤이랑 유진님이 커버 잘 쳐주신 것 같아가지고
아니, 너무 좋아요.
아,
제 생...
네, 연고티비, 아, 고연티비 나오는 게 <laughs> 작년부터 꿈이었는데 나오게 돼서 너무 좋은
힘들었다.
영광이다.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이렇게 다른 분 생기부 보는 것도 처음이고 또 이렇게 제 생기부에 대해서 평가를 받는 것도 처음이라 되게 많이 긴장도 했고 떨렸는데 잘 이끌어 주셔서 정말 재밌었고, 저도 사실 저는 연고티비, 네, 연고티비 출연하는 게 진짜 소원이었거든요, 작년부터. 그래서 네.
진짜요? 왜요?
왜, 왜요라뇨?
아니,
<laughs>
아, 꼭 연고대 붙어서 저기 나갈,
아, 붙고 싶다랑
어,
네, 나갈 기회를 꼭 갖고 싶다.
연관돼 있구나. 그러면 그럴 수 있겠다.
앞으로 변화된 수시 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분들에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일 학년이랑 이 학년 때 저처럼 별로 안 좋다고 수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열심히 하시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테니까 꼭 삼 학년까지 고등학교 생활 열심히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적이 지금 당장은 높지 않고 진로가 확실하지 않더라도 나중에 다 정해질 수 있는 거니까 꼭 일단은 끝까지 챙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까지 희망이 생긴 기분이에요. 어쨌든 여러분들 없어진 거 많다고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을 텐데 남아있는 게 너무너무 많고 중요한 건 다 남아있으니까 우리 선배들 참고해서 열심히 관리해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좋아요.
안녕!
안녕.
<laughs> 어, 왜 이렇게 부끄, 미끄러워? <laughs>